어디선가 하늘에서 바나나라도 떨어질 것만 같은 정글 지형입니다. 정글 지형 자체는 보기 어렵다는 점 때문에 특이한 지형으로 꼽히기도 하며 정글에는 플레이어들이 잘 보지 못하는 아주 희귀한 구조물이 하나 존재합니다. 영어로는 정글 피라미드라고 불리며 우리말로 정글 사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. 조약돌을 대충 갖다 붙여서 만든 조잡하고 허름한 건축물이지만 내부는 흥미로운데요. 정글 사원의 가장 큰 매력은 보상보다도 내부에 함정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내부 곳곳에 실수로 줄을 밟으면 발사기에서 나오는 화살로 인해서 데미지를 주는 함정들입니다. 정글 사원 내부의 보물들을 찾기 위해서는 이 레버들을 잘 이용해야 하는데요. 레버를 암호에 따라서 잘 당기면 보물이 있는 공간이 나타나지만 귀찮은 플레이어들은 곡괭이로 유적을 잔뜩 파헤쳐 놓기도 하고 심지어 폭발물을 가지고 와서 사원 자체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드는 파렴치한 일도 종종 일어납니다.